이상하게 유독 더 떨리는, 네, 이 자리가 더 떨리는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성도님들 자기 객관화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심리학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사실 자기 객관화라는 단어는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자기 객관화라는 단어의 정의를 찾아보려고 하면 쉽게 찾을 수가 없는데 국민대학교 교육대학 교수인 김옥희라는 교수님께서 인간관계론의 자기객관화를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자기객관화란 자신을 객체로 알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자기가 바라는 자신, 그리고 남들이 보는 자신 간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의견에 대해 개방적이어서 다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지니게 된다고 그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기 때문에 자신의 부족한 점을 잘 알고 그리고 연약한 부분들을 잘 알아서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좀 더 상식적으로 살아가게 하고 장점들을 개발하게 하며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자기 객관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같이 자신을 이렇게 많이 드러내는 이 시대의 자기 객관화는 아주 중요한 토대 역할을 한다고 이 책에서는 동시에 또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객관화의 반대로는 자기 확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자기 확신이란 간단하게 주어진 일 또는 과제라고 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혹은 해낼 수 있는 자기 능력에 대한 확신과 신념을 말합니다. 자기 확신이 뚜렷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삼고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 함께하기 힘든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그중 하나는 자기 객관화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말을 어렵게 써서 자기 객관화이지 쉽게 말해서 조금 지난 말이기도 합니다만 많이 쓰는 말들이죠. 바로 내로남불인 것을 말합니다. 자기 합리화로 사로잡혀서 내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꼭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정말 지긋지긋할 정도로 인간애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이와는 반대로 자기 확신이 전혀 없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어려운 문제가 아님에도 어떤 문제에 직면한 사람이 능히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할 수 없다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아주 쉬운 일과 아주 쉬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신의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들을 자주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 주변에 있으면 굉장히 우리가 힘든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많은 학자들은 자기 확신이 중요하다, 자기 객관화가 중요하다 말하지만 세상에는 어느 것 하나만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자기 확신과 자기 객관화의 균형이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것이죠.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물러서기보다는 도전하고 자신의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이것이 무모한 도전인지 아니면 주변의 도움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구분하며 살 줄 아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로 자기 확신과 자기 객관화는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에서의 자기 확신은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에서의 자기 확신은 이렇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어떠한 문제 앞에서 두려움보다는 담대함을, 그리고 염려보다는 평안과 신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확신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값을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기도 하시며 요새가 되시기도 하시며 방패가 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적으로 자기 확신에 대한 말씀을 많이 보기도 하며 많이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말씀들을 굉장히 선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이죠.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게 되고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확신보다는 불안과 염려가 나의 머릿속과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이죠. 그러나 신앙인으로서는 우리가 자기 확신과 자기 객관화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쏠린 신앙생활은 건강하지 못한 신앙생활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자기 객관화는 무엇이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누가복음 13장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습니다. 그것은 귀신 들려 무려 18년 동안이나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단 한마디의 말씀에 그 매임에서 풀려난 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풀려나지 못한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본 회당장이었던 것이죠. 이 회당장은 예수님의 반복적인 말씀에도 이 회당장은 매임에서 풀려날 줄을 모릅니다. 회당장은 여전히 매여 있었던 것이죠. 무려 18년간의 귀신 들림보다 고치기 어려운 병이 종교적인 가식과 편견과 고정관념입니다. 귀신보다 강한 것은 자기 자신이라고도 말하는 것이죠. 본문의 사건 속에서 진짜 치유가 필요한 사람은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의 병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고쳐지지 않는 난치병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병은 병에 걸렸다는 사실조차 망각하게 만드는 병이었던 것이죠. 건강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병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은 병이 걸렸다 얘기를 하셔도 못 알아듣는 병인 것입니다. 심지어 언제부터 죄에 매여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이것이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민수기 15장 24절의 말씀을 보시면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하나님은 이미 그의 창조물이기도 한 인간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합리화하는 존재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보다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하는 것에 훨씬 더 탁월하다라는 것이죠. 점잖은 표현으로 자기 정당화나 자기 합리화이지 사실은 자기 자신을 상대로 속이는 행위를 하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속일 만큼 머리가 좋은 것일까요? 아니면 스스로에게 속을 만큼 어리석은 존재인 것일까요? 인간은 죄인지 알면서도 범죄하는 존재이고 더 나아가서는 죄를 죄라고 아예 인식조차 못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죄의 문제를 다루는데 아주 탁월한 존재인 것이죠. 인류는 태고로부터 자기 합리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발전하는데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죄를 스스로 세탁하는 산업은 지금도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합리화의 눈부신 발전은 더 이상 의식을 거치지 않고 죄를 지을 수 있는 단계로 우리를 이끌었습니다.
나 자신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과 말과 생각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며 어떤 파급 효과를 가지는지 도저히 알기 힘듭니다. 그런데 예배라는 것은 이러한 나의 인간성이 폭로되는 곳입니다. 나의 죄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곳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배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임재에 나타나는 공통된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인간의 죄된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 거룩한 하나님께 경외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거룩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경외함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오늘의 본문 말씀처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아무리 내가 정직하게 살았다 자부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마음까지 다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바울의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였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가 자신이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이 되는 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예배란 그런 나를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곳입니다. 민수기 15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의식하지 않고도 죄를 범하는 나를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의식의 심연까지 죄로 오염되어 있는 나를 용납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모두가 아까 전에 누가복음에서 보았던 회당장과 동일한 유형의 질병을 앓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신앙생활이란 자기 중심적 관점의 프레임이 깨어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나를 살피게 되고 자신을 상대로 속이던 행동을 멈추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내 은밀한 생각까지도 관찰하십니다. 바울처럼 위대한 신앙인조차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 고백한 그 고백도 사실은 우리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래야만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나의 믿음을, 나의 신앙을 온전히 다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데 죄를 합리화시켜버려 죄인인지도 모르는 나에게 무슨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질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기도했더니 나의 문제가 해결된다든지 세상적인 성공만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엔 그 십자가의 사랑이, 그 십자가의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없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국교회가 어려워지는 이유들은 복음이란 것이 사실은 죄인들을 향한 기쁜 소식인데 복음 복음 말로만 외치지 실제 예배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요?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예배 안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의 은혜 가운데 죄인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여지고 용납받는 은혜가 넘쳐 흘러 아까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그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른 저의 얘기가 있는데 그 기도회 때 이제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셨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수련회가 참 잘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저도 이제 청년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수련회 준비하고 수련회를 하는 과정 가운데 그 수련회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생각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게 무엇이었냐면 우리 청년부가 사실은 이제 10명, 제가 왔었을 때 이제 10명 조금 넘게 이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서 이제는 뭐 한 30명 정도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저도 사실 제가 막 능력이 막 넘쳐나서 막 엄청나게 숫자를 부흥시키고 싶고 정말 많은 청년들과 함께 기쁘게 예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왜 저에게도 없겠습니까? 저도 정말 하나님께서 막 많은 능력을 주셔서 많은 청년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저 안에 욕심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수련회를 막 준비하는데 우리 여기 혁진 형제가 이제 회장에서 제가 이제 이번 수련회는 이제 청년들끼리 열심히 좀 으쌰으쌰해서 잘 해봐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처음 준비하는 청년들도 있었고 이제 혁진이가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하긴 하지만 이제 워낙 이렇게 착하고 막 이래서 부탁도 잘 이렇게 남들한테 잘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좀 이렇게 안타까운 부분들도 있어서 혼자 이렇게 너무 열심히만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 수련회가 참 다들 열심히는 하는데 잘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이 저 안에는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수련회를 통해서 청년들이 서로를 많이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들이 그 수련회를 통해서 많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저번 주 주일날은 어떤 한 청년이 이제 싱어송라이터인데 이제 공연을 한다고 한 열댓 명이 되는 청년들이 이제 주일 예배 끝나고 그 청년의 공연을 같이 봐준다고 자신의 돈과 시간을 내서 봐주고 응원해주고 축하한다고 하는 장면들을 이제 보게 되고 듣게 되었는데, 좀 제가 너무 많이 좀 많이 찔렸습니다. 저 스스로도 숫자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저 스스로도 그래, 그런 거보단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모자라도 같이 으쌰으쌰하고, 좀 힘들어도 같이 보듬어주고 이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제 스스로가 과연 진짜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사역을 했었는가에 대해서 돌아보게 되었고, 그들이 그 수련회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는 비록 숫자가 많지 않다 할지라도 저렇게 자신이 그 다음날 직장에 출근해야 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시간을 내어서 8시, 9시, 10시, 아마 집에 12시쯤 들어갔을 거예요. 그죠? 예. 끄덕끄덕 하는데 12시에 들어갈 때만큼 같이 서로 위해주고 서로 사랑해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좀 하나님 앞에서 많이 회개를 했습니다. 제가 과연 전하는 말씀만큼 나는 과연 그렇게 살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돌아보게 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세상의 가치관들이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 시간이 긴 만큼 우리도 무의식 중에 말씀대로 살아가기보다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제가 앞에서 맨날 설교를 해도 저 스스로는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제가 그렇게 사는지도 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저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제가 어떠한 잘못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잘못되게 합리화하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셨고, 그런 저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은혜가 우리 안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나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도 사랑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성도님들 삶 가운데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성공이 없다 할지라도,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비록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다고 할지라도, 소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 하박국의 선지자가 외쳤던 그 고백처럼, 그리고 예수로 충만한 삶을 외치는 그 바울의 그 고백처럼 우리도 부할 때나 그리고 없을 때나 예수로 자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모른 채 이미 십자가를 지기 전 예수님께 호언장담을 한 것이죠. 베드로는 알았을까요? 정작 십자가 앞에서 도망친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예수님을 저주하다가 마주치게 될 예수님의 눈빛을. 십자가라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와 자기 확신으로 가득 찬 자신의 모습을 완전히 해체시켜버리고 나란 사람, 인간이란 존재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자신에 대해 완전히 실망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며 완벽하게 자아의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온전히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해체되어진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아주 아주 행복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행복은 아주 역설적이게도 아주 불편한 나의 모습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지 우리에게 와닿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그렇게 완전히 해체되어 완전히 날것으로 드러난 나를 온전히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용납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단점을 절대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학, 대학원, 회사 면접에서 자신의 단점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그런데 그 단점을 묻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떻게 극복했냐고 물어봅니다. 세상에서는 나의 단점도 포장해야 됩니다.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당연하게도 우리의 단점을 합리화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는 다릅니다. 개인의 예배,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 공동체와 세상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를 통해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은 나의 부족함을 용납하지 않지만 주님은 다르십니다. 나의 연약함을, 나의 부족함을 용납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경험은 나에게서 멈추지 않고 내 옆에 이웃에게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품이 내 인격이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나 다 부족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부족함을 절대 하나님 앞에서 합리화하지 마시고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부족함마저 용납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도 용납받았으니 우리의 이웃을 용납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성도님들 삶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